<clears throat> 아, 아. 아, 나 씨부레, 나 이거 형님들한테 나 진짜 잘 보이려고 나 롱 잡은 거 알죠? 나 진짜로. 아, 뭐 좀 진짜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롱을 잡아. 나는 그냥 가만히 있어야 될 것 같아, 진짜로. 아, 뭐 좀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나 어제 스위칭도 했거든요? 아, 근데 이게 진짜 맞냐? 어떻게 이렇게 원웨이로 또 다 빠지냐? 네.
맨날 숏만 쳐잡다가 저번에도 롱 스위칭하니까 중동전쟁 나서 개떨굼 키키키우.
아, 그니깐요. 아, 진짜 내가 롱만 잡으면 진짜 뭐가 악재가 터지나. 어?
까 추매하고 있네. 목 돌아간 피구왕 짭구.
아, 씨발, 진짜. 아, 아, 그냥 아까 그냥, 그냥 손절 칠걸. 아, 아, 저 대가리 아파진다, 씨. 와, 진짜 뭐냐, 이거? 야, 이거 롱충이들 싹 다 털 생각인가 본데, 이거? 그치? 아, 진짜 존나 짜증나, 씨발.
다 롱 좀 놔줘라.
내가 롱만 잡으면 이래. 아, 진짜. 아... 사나이 테스트 제대로 합격.
사나이 테스트고 나발이고 빨리 스위칭해라. 다시 내린다.
손절 칠게요. 손절 칠 건데 조금만 더요. 손절 치겠습니다. 진심 리얼 팩트 진짜 손절 칠게요. 섹스 머니. 하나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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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번 주에 교회 갈게요. 진짜 교회 갑니다. 하나님 저 자꾸 이번 주에 현금까지 헌금까지 내겠습니다.
쇼섹스 쇼섹스 널.
헌금 영수증은 안 해주셔도 됩니다. 진짜 그냥 다 낼게요. 하나님 다 가져가세요. 제발 저 한 번만 살려주시오. 아, 사나이로 태어나서 섹스도 많다만 너와 나 아다 지키는 우리는 대한민국. 아, 손절해 손절해 손절해. 인정? 어차피 이거 내가 봤을 때 백십육은 못 가. 손절해 손절해 손절해. 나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씨, 사다리 타기로 진짜로 나 남자로 두 번만 안 한다. 딱 도전 이 번.
아, 근데 손절이 맞아. 손절이 맞아. 손절이 맞아. 롱을 잡고 싶어도 다시 밑에서 잡으면 돼. 지금 너무 빨라. 짭구야, 일단 손절해. 일단 손절하고 그 다음에 다시 하자. 짭구야, 말을 했으면은 손이 움직여야지. 누른다, 누른다. 손절은 손절이 아닙니다. 손절은 제 경험치예요. 한 단계 한 단계 나를 성장시킬 수 있는 개뿔. 손절은 그냥 돈 꼬는 거야. 나 손절은 돈 꼬는 거예요. 아, 진짜 할라 했어. 할라 했어. 이런 거 또 고민하다가 나 못해. 나 이거 진짜 딱 말한다. 삼십 초 안에 안 팔리면 나 씨, 손절 안 해. 삼십, 이십구, 이십팔, 이십칠, 이십육, 이십오, 이십사, 이십사, 이십삼, 이십오, 사, 삼, 이, 일 안 해.
이제 상승 시작인데 뭐해?
가자, 가자, 양정까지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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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정까지 가자.
우울할 땐 은비시티 틀면 딱 좋은데.
아, 야, 근데 진짜 현실적으로 내가 봤을 때 이건 파는 게 맞아.
사다리 한탄.
이거는 현실적으로 조금은 물량 던지는 게 맞습니다. 그래. 나는 숏이 맞아. 난 숏이 맞아. 나 롱 나랑 존나 안 맞아. 씨발 롱. 아니 근데 맞잖아요.
부탁드립니다. 제발 롱으로 뻗어주세요.
솔직히 진짜 갈 거였으면 아까 날라갔었어야 됐어.
침 뱉기 전.
다시 나 있어라 제발 킵.
아, 이게 그니까 방송 키면 문제야. 씨. 방송 키면은 나 굳이 손절 안 하거든요. 그냥 가만히 들고 있었으면 또 익절로 나갔을 것 같은데 뭔가 이거 해야겠다 이 생각이 또 들었어. 아, 씨발. 네, 아,
짭구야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.
백육 케이 못 뚫어. 승부야.
형님 니나 시사 비세.
씨발 백육 케이 못 뚫어요. 뚫으면 씨발 주작이야. 신고합니다 바로. 충분히 내가 봤을 때 여기서 진짜 스타트 지점일 수도 있거든요. 하락장. 그러니까 이거 지금부터 내가 봤을 때 여기서 숏 못 잡고 롱 잡잖아요. 청산당하잖아. 비트 십 케이까지 떨어질 때까지 롱만 잡아.
민쿠리 작업 끝났죠. 킵.
계속 또 계속 청산당하는 거야 이거. 그러니까 이게 하락장 딱 시작될 것 같으면은 일단 숏은 잡아야 돼. 짭구님은 왜 내려갔을 때 숏 잡고 올라갔을 때 롱 잡나요? 그럼 니 좆 잡아드릴게요. 이 씨. 팬티 벗어. 어? 미친놈아. 내 포지션 내가 잡는 거지. 니가 뭔 알바예요? 어? 어, 야, 니 거 잡아줄게. 갖고 와. 어? 이거면 되지. 아, 정확히 말할게요.
그냥 끝까지 슛 잡으면 프로 청산당하면 짜잖아.
내가 진짜 이거 패매를 응모하는 게 아니고요. 이렇게 했는데도 그냥 키키키 하면서 넘어가는 얘들? 이것보다 큰 얘들. 근데 이거에 긁힌 새끼들? 그냥 존나 또 부들부들.
오늘도 한결같구나 정짭.
어? 야, 그냥 일단 사십 개 넣고 봅시다. 일단 사십 개까지. 야, 뭔가 주말에 형들 이거 백십 케이 초반까지 빠질 것 같지 않냐? 솔직히 이왕 여기까지 빠진 거면은 내가 봤을 때 롱충에 한번 다 진짜 한번 싸그리 한번 털 것 같은데. 느낌이 어차피 진짜 여기서 올려봤자 의미가 없어 크게. 아, 이미 롱충이들 다 털렸다는데 안 털렸어. 이거 롱충이들 그냥 고배충들만 털린 거지. 롱충이들 지금 존나 많이 살아있어 내가 봤을 때는요.
롱충이들은 솔직히 이렇게 조금 떨어졌다고 해서 이런 거에 안 털려요. 얘네들은 존나 존버라.
A short time ago, the U S military carried out massive precision strikes on the three key nuclear facilities.